작은 것에도 기뻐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시가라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눈은 쉽게 커다란 것만 보려고 합니다. 높은 자리, 큰 성취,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결과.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작은 것에도 기쁨을 찾기를 원하십니다. 아침에 마시는 커피 한 잔, 창문을 열 때 불어오는 상쾌한 바람, 따뜻한 인사를 건네는 누군가의 미소, 이런 작은 순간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아직 멀었어 라고 생각하며 자신의 삶을 있는 그대로 기뻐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순간에 우리를 귀하게 여기십니다. 작은 것을 소중히 여길 때 그 작은 순간들이 모여서 우리의 삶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 성경에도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크고 위대한 일을 이뤄야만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도 숨을 죽이고 걸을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고 지인을 만날 수 있고 가족을 만날 수 있다는 그 작은 것부터가 우리는 감사할 게 너무나 많습니다. 그 자체로도 충분합니다. 그러나 오늘 하루 작은 기쁨을 바라보지 못하고 느끼지 못한다면 어찌 큰 기쁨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작은 친절, 작은 감사, 작은 미소, 그것들이 모여서 내 삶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하나님은 작은 것을 귀하게 여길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하루하루를 함께 하십니다. 살아 숨쉬는 것, 모든 거에 감사하는 것, 이런 거에 우리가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얘기합니다. 행복은 미래에 있는 것이 아니다. 현재를 감사하는 마음속에 있다라고. 네, 맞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지금 이 순간에 행복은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우리가 사용을 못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부터 행복을 꺼내 보십시오. 묵혀뒀던 행복을 꺼내서 함께 하십시오. 사용을 하십시오. 느끼십시오. 그러면 그 순간부터가 여러분 행복한 삶이 될 것입니다.